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리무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십팔 년식 리무진이에요. 자, 흔치 않은 차입니다. 왜냐? 가격이 엄청 싸거든요. 자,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요, 삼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사백구십만 원. 자, 십팔 년식 리무진이 삼천사백구십만 원. 말이 됩니까? 완전 무사고예요. 자, 대신에 키로수가 좀 있습니다. 키로수가. 키로수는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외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리무진 전면 모습입니다. 깨끗하죠? 관리 정말 잘하고 타셨고요. 저기 밑에 충청도에서 가지고 온 차량인데 우리 고객님이 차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많이 바꾸시고 또 저에게 연락 주셔서 차도 구해달라고도 하시고 판매도 하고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저와. 자, 이 차도 얼마 타지도 않고 판매를 하시는 거고, 뭐 좀만 이상 있으면은 이렇게 교환을 다 해놓던 차량인데 정말 관리 잘 하셨어요. 얼마 타지도 않고 키로수만 조금 있을 뿐입니다. 자, 정말 길죠? 이렇게 지금 제가 걸어왔는데도 남아요. <laughs> 또. 자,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볼게요. 굉장히 좋습니다. 오 점 영 H트랙 오 점 영 사륜 사륜이고요. 리무진입니다. 리무진. 자, 이렇게 한 바퀴 한번 쭉 둘러볼게요. 자, 어떠십니까? 저 가운데 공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정말 길어요. 길고 큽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는 봤어요. 휠도 굉장히 깨끗했고요. 자, 이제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본네트입니다. 본네트 돌팀 많지도 않고요. 깨끗합니다. 판 정말 깨끗하고요. 자, 전면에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그리고 레이저 판도 깔끔하죠? 깨끗하죠? 원래 요런데 좀 이물질 묻어있거나 눌린 자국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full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full 엘이디 라이트. 밤에 야간 운행하실 때 조향 각에 따라서 이 시야를 좀 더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 운행이 가능하죠. 안전 운행이 가능한 full 엘이디 라이트고요. 자, 그릴도 깔끔하죠. 굉장히 크고 웅장합니다. 자, 오른쪽 라인 한번 쭉 볼까요? 와우, 길다. 한번 볼까요? 쭉. 이야, <laughs> 길죠? 길어. 자, 외판 문콕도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자, 타이어는 조금 타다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타이어는 남아있긴 합니다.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타다가 교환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휠 관리 잘 돼 있죠. 휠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휠 정말 깨끗하고, 자, 뒤로 한번 가볼게요. 아우, 역시 깁니다. 리무진이다. 자, 뒤에부터 전면까지. 자, 어, 역시 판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뒤에 타이어는 남아있네요. 뒤에 타이어는 트레이드 많이 남아있고요. 십구 인치 휠입니다. 자, 관리 잘 됐습니다. 자, 까짐도 없이 어떻게 이렇게 관리 잘 하셨나? 자, 좋습니다. 뒤에 트렁크. 자, 판입니다. 트렁크 판. 문콕 없죠? 깨끗하죠? 이큐 구백 long body. 자, 뒷모습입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전동 트렁크가 기본이죠. 전동 트렁크가 기본이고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먼지 털이개도 있네요. 먼지 털이개 두 개나 있고요. 공간 굉장히 넓죠. 골프백 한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자, 몰딩도 스틸 몰딩이라 스크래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고요. 좀 어두워서 이렇게 잘 안 보이시는데 제가 육안으로 확인하고 있고, 침수 차일 시는 제가 백 퍼센트 책임을 집니다. 환불 다 해드릴 거고요. 자, 버튼도 까짐 없이 좋습니다. 내려오는 것도 확인해 볼게요. 자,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나? 아우, 좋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잘 내려오고 있고요. 오른쪽 한번 볼까요? 뒤에서부터 자, 앞에까지 쭉 보시면 마찬가지로 문콕이 없어요. 정말 깨끗합니다. 이 넓은 판에 이 손톱, 새끼 손톱만한 문콕 자국도 하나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뒤에 타이어는 많이 남아있고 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죠. 휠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자, 앞에서 한번 볼게요. 앞에 타이어는 마찬가지로 왼쪽과 마찬가지로 좀 타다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휠은 깔끔합니다. 휠은 깔끔하고, 자, 전면에서 뒤쪽 쭉 보시면 어우, 좋죠. 깨끗합니다. 자, 일단 외판에 뭐 문콕이나 이런 거 없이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앞바퀴 두 짝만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앞바퀴 두 짝만 교환하시고 뒤에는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앞바퀴만 조금 타시다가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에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차는 이천십팔 년식 이큐 구백 리무진입니다. 자, 안에 근데 내장재가 좀 틀려요. 자, 이렇게 보이세요? 베이지 투톤이죠? 베이지. 와, 트림도 굉장히 깨끗하고 스마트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자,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웅장함을 느낄 수 있고, 자, 이 몰딩을 찾기가 힘들어요. 자, 이렇게 투톤으로 멋있지 않습니까? 이 몰딩에 뻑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차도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는 거고요. 자, 일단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고요. 그 다음에 왼쪽 하단에 스마트 센서가 있습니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이 스마트 센서의 꽃이라고 제가 표현을 합니다. 한 번이라도 이 사고에서 방지가 된다면 정말 위험한 상황에서도 극복할 수 있고요. 이게 자동으로 물체가 나서, 나타났을 때 서주기 때문에 진짜 혹시 모를 사고, 작건 크건 사고가 나면 안 되겠지만 이게 방어를 해줍니다. 이 센서가 방어를 해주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노란색으로 해놨네요. 하얀색으로도 녹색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로수, 자, 키로수 궁금하시죠? 십칠만 오천백삼십이 킬로미터, 십칠만 킬로미터고요. 삼천사백구십만 원. 굉장히 저렴하게 파는 겁니다. 십팔 년식인데 굉장히 저렴하게 파는 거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삼분할 around view, 전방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까지. 자, 전자기어봉, 오토 홀드. 아, 이쪽도 참 이쁘죠? 굉장히 이쁩니다. 자, 이 없어요. 이 차 리무진에 이, 이 몰딩이 없습니다. 이 베이지 몰딩이. 자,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뒤에 커튼까지, 후석 커튼까지 다 달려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자, 시트 컨디션 사용감이 많진 않네요. 있긴 있습니다. 근데 뭐 터지거나 주름지거나 숨이 죽어 있거나 하지 않고요. 자, 이 ambient yellow로 이렇게 딱 해놨는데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한번 바꿔볼까요? 자, 한번 색깔 바꿔볼게요. 자, 이 계기판에서 라이트를 들어가서 밝기는 삼 단계네, 사 단계로 더 밝게. 자, 어, 좀 더 밝아졌죠? 그리고 색상, 색상은 화이트, 뭐 퍼플, 퍼플도 이뻐요. 블루. 저는 이거 블루 그린, 이 블루 그린 요 지중해 바다색 같아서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블루 그린. 자, 그리고 그린, 옐로우, 아까 옐로우, 레드, 레드까지 일곱 가지 색상으로 바꿀 수 있고요. 자, 이쪽도 바뀝니다, 색깔이. 자, 옐로우 보이시죠? 어우, 지중해 이 블루 그린을 해놓을게요. 블루 그린 이쁩니다. 자, 뒤쪽 한번 볼게요. 뒤쪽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있어서 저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왜냐면은 이게 삼 단 변신이 가능합니다. 삼 단 변신. 자, 고스도어, 일단 고스도어 기본 옵션이죠. 고스도어 기본 옵션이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몰딩, 그리고 전동 커튼, 사이드 전동 커튼 뒤에까지. 자, 사이드 전동 커튼이고요. 자, 불을 한번 켜겠습니다. 불 한번 켜고, 어, 밝죠? 자, 보이십니까? 이쪽에 독서등 약 살짝 누운 거, 완전 누운 거 세 가지 모드로 가능하고요. 원터치로 가능합니다. 이거 브이아이피 이 허벅지까지 들어 올려줄 수 있는 발판이 있어요. 그래서 거의 누워서 갑니다. 자, 한번 앉아볼게요. 거의 이렇게 굉장히 편해요. 와, 제가 지금 누웠는데 보이십니까? 어색하지 않죠? 편하죠? 다리도 불편함 없이. 구부러, 구부러지면은 약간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근데 쭉 펴도 완전히 펴지죠? 아, 너무 좋습니다. 굉장히 편하네요. 와, 비행기 뭐 퍼스트 클래스 탄 것 같이. 한 번도 타본 적은 없지만 유튜브로 많이 봤습니다. 자, 듀얼 모니터, 듀얼 모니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왼쪽도, 왼쪽도 원터치로 rest 기능이 가능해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rest 기능이 가능하고 이렇게 쭉 빠지죠, 그죠?
쭉 빠지고 원터치로 다시 복귀도 가능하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어요. 뒤쪽에도 무선 충전기 수납 공간 굉장히 넓죠. 굉장히 공간 확보가 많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원터치로 한번 다시 복귀시켜 볼게요. 자, 버튼을 누르면 이 발판부터 빠집니다. 이렇게 쭉 다치지 않게 한 방에 팍 내려가는 게 아니고 내려갔다가 다시 들어가고 내려갔다 들어가고 이렇게. 그래서 안전하게 다 가만히 있어도 힘 빼고 완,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편한 자세로 돌아오는, 아, 너무 브이아이피 시트 너무너무 좋네요 정말. 자, 원터치로 이렇게 복귀도 가능하고요. 자, 뒤쪽에도 수납 공간 있죠. 이쪽에도 이렇게 쭉 이렇게 열리죠. 잘 안 보이네. 어두워서 좀 안 보이는데, 자, 그 뒤쪽 공간보다는 이 공간 보십시오. 이만큼이나 남습니다. 저는 쭉 뻗어도 남아요. 쭉 뻗어도 한 뼘 정도 남습니다. 원체 키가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키는 작아도 좋은 차 저렴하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줄 수 있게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딜러니까요. 저 믿고 이렇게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양쪽 통풍 뒤에도 컴포트 양쪽 통풍 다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도 조절 가능하고 정말 좋네요. 아, 타고 싶다, 가지고 싶다. 이 차 탄다 그러면은 와이프한테 혼나겠죠. 저는 <laughs> 아이가 셋인데 사 인승을 사면은 더더욱 혼나죠. 자, 브이아이피. 나도 가끔은 회장님처럼 이렇게 하고 싶은데 세 아이의 아빠니까 참겠습니다. 타고 싶어도 참고 우리 아이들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차를 양보하겠습니다. 자, 어떠십니까? 이렇게 리무진 한번 살펴봤는데요. 십팔 년식에 이 가격대가 없어요. 키로수는 좀 있지만 관리를 정말 잘하고 타셔가지고 가져가셔서 문제될 게 일도 없습니다. 문제 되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리무진입니다. 풀옵션이죠. 헤드업, 전동 트렁크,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그리고 전좌석 통풍 열선 메모리 시트 있었고요. 운전석은 스마트 메모리 시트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스마트 센스가, 스마트 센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제어 장치까지. 그리고 몰딩이 베이지색이었죠. ambient랑 이 색 조합이 굉장히 한층 더 이 리무진을 고급스럽게 만들어 줬는데요. 자, 이렇게 십칠만 킬로 된 리무진을 제가 삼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